말이 전공 면접이지 그냥 이 학생이 어떤 학생인가를 판단하는 줄 알았어.
음,
알면 설명해야 되고 모르면 모르는 거야.
음.
이거를 어떻게 미화시킬 수는 없어, 대화를 통해서.
뭐 내가 더 높은 학교를 가려고 한다면은 그래도 웬만하면 로 지원하는 게 가장 유리하다라는 점. 너가 생각하기에는 문과, 이과 이런 게 있 지만 이제 문과, 이과에도 세부한 이제 여러 학과가 존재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런 걸 물어보신단 말이지. 뭐 동일 계열 학과로 진학했을 때 조금 더 뭐 편입 합격하는 게 유리한가요? 라고 물어본단 말이지. 너는 어, 넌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너무 궁금했어.
합격에 유리함을 따졌을 때, 근데 합격에 유리하다면 편입 시험 자체가 문과는 영어 아니면 공인영어 성적, 뭐 이과는 수학이 들어갈 거고, 전공에 대한 크게 그 판가름이 나는 거는 면접뿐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음, 음, 면접, 그치.
다른 부분으로 갔을 때 전공 면접이라는 게 솔직히 나도 건대를 지원을 해서 전공 면접에서 탈락을 해봤지만은 전공 면접에 그 생각보다 들어가야 하는 역량이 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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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너무 동감된다. 맞아, 맞아.
그치.
음,
그래서 우리 솔직히 편입할 때 당시에도 전공 면접을 따로 과외를 받는 학생도 있었고, 어, 그래서 많이 고민들을 하잖아.
음. 나도 그랬잖아. 어, 맞아, 맞아.
상담도 많이 받고.
막, 과외를 할지 말지 고민 엄청 하지.
그치, 그치. 근데 그거를 준비해야 되는 시기가 지금 시기면은 차라리 괜찮은데, 타 대학들도 시험을 진행하는 와중에 그걸 준비를 해야 되는 거라서 굉장히 큰 부담으로 다가오거든.
그치. 음, 맞아. 나도 그랬어.
그치, 그게 보통 한 12월, 1월쯤 되려나? 전국 면접이?
그러니까 그거 같아. 그러니까 합격하고 나서 이제 2차 면접을 대비하는 게 한 일주일 정도 잡고서는 준비를 하는 것 같아.
그치, 그치, 그치. 시간이 얼마 없잖아.
나도 그랬거든? 어, 맞아, 맞아.
믿음도 안 가고.
맞아. 누굴 찾아? 어디서 어떻게 찾아?
어, 그리고 또 뭐 이걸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
어, 그게 문제야. 어, 비용도 일단은 들어가니까.
그치. 비용에 대비해서 내가 충분한 걸 뽑아낼 수 있을까? 굳이 필요할까라는 또 의구심도 들고.
그치.
근데 이런 고민을 하면서 보내는 시간이 한 2, 3일 돼.
그렇게 시간 또 허비되는 거지.
그치, 그 준비 시간이 한 40%를 날려먹는 거지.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동일 계열이 이런 부분을 기준으로 따졌을 때는 동일 계열로 가는 게 아무래도 시간적이나 심적으로 부담이 많이 줄어들지.
음, 음. 나도 이제 건대를 똑같이 중화중문으로 썼던 사람으로서 당시 면접에서 떨어졌단 말이지.
맞아, 맞아. 음,
어, 왜냐면은, 어, 일단 나 중국어를 모르는데 <laughs> 물어봤으니까.
그치.
어, 너도 들어가면 알겠지만 면접장에 어떤 질문지를 놓고서는 질문을 준비하라고 하잖아, 우리한테.
뭐 미리 미리 주지.
그 당시 이제 딱 대기실 들어가서 질문지에 두 개, 세 개 질문이 있었는데 그거를 10분 동안 주고 미리 어, 생각하라고 했 다음에 이제 면접관 딱 들어갔을 때 3대1로 면접 보잖아, 건대는.
그치, 그치.
음. 근데 이제 나는 그 전에도 많이 익히 들었던 소문이 이거였었어. 건대는 동일계열 편입이 유리하다 라는 게 이제 건대의 가장 큰 특징이었어가지고 막 조교들도 그랬고 선생님들도 그랬고 막 너가 전적대가 이러이러한 학과였는데 어, 건대를 이러이러한 학과로 진학하게 되면은 불리할 거다.
음, 그치.
어, 아무리 영어 시험 잘 봐도 의미가 없다라고 했었는데 그게 나도 그렇게 돼버려가지고 아 이게 진짜였나? 라는 생각 그때 들었어. 진짜.
이게 전공 면접을, 나도 면접을 준비할 때 대충 예상했을 때는, 아, 말이 전공 면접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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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이 학생이 어떤 학생인가를 판단하는 줄 알았어.
넌 어떻게 했는데 그러면 아예 준비를 안 했던 거야?
그냥 책 한번 전공 책 빌려다가 끄적여 보려다가
아, 그러면 전공책은 어디서 빌렸던 건데? 건대 학생한테 빌린 거야?
나는, 나는 구입했어.
아, 구입했어, 심지어? 대박이다. 효과는 있었음?
구입을 했는데 정말 진짜 이거 읽을 수도 없었어.
어.
나 같은 경우 문과에서 이과로 넘어온 거다 보니까 학교를 가고자 하는 목적이 있었지 어떤 과에 대한 특별한 그런 목적 의식이 없었기 때문에
그치? 음,
그래서 읽다가 그냥 갔는데 알면 설명해야 되고 모르면 모르는 거야.
음,
그걸 어떻게 미화시킬 수는 없어, 대화를 통해서. 나는 전공 면접이 그런 면접이라서 만약에 타과로 간다고 했을 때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전공 면접을 정말 그 부분에 대해서 심도 있게 지금부터 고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
음, 음. 할 거면은,
그치.
그냥 어중간하게, 어, 어,
형이 다 올라가는 거를 전공 면접 때문에 떨어지고 그러면 또 그게 다음 시험에 영향을 줘서 다른 학교들에도 또 위축된단 말이야.
어. 아, 그치. 맞아, 맞아. 준비하다가도 또 그게 계속 신경 쓰여가지고 다른 학교 시험 제대로 못 보고 이런 경우도 발생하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나도 실제로 많이 기대를 했지만 정말 내 예상과는 달랐던 진짜 전문성이 필요한 면접이었고,
음. 정말 이게 근데 건대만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내가 듣기로는 당시 이제 형들 말로는 서강대가 진짜 어렵다고 들었거든.
음,
그러니까 서강대 면접이 진짜 완전 헬이라고 들었는데 나 명지대 같은 경우는 면접 봤었을 때 전공 면접은 안 봤었어, 거기는.
음, 맞아.
거의
그런 또 학교들이 있어. 또 전형이 다르다 보니까,
어 맞아, 인성이었어. 명지대 같은 게 인성 위주로 가지고 계속 건대만 <laughs> 동일계열이다 막 이러면서 그랬는데
아, 전공 면접 때문이라도 나는 동일 계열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
음.
그게 합격의 확률을 더 높인다.
오키도키. 높인다? 오키도키. 그러면은 이제 뭐 내가 더 높은 학교를 가려고 한다면은 그래도 웬만하면 동일 계열로 지원하는 게 가장 유리하다라는 점.
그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렇게 풀어보았네.
학교에 본인이 어쩔 수 없이 상황에 맞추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어떻게든 이 학과를 가야겠다라고 목적의식이 있는 학생은 솔직히 그런 걱정을 하지도 않을 거고 안 해도 된다고 봐.
음, 너무 맞는 말이다. 맞는 말이지.
근데 꼭 여기에 대해서 걱정하는 학생들 대부분이 내 기준으로는 아, 어떻게든 좀 이렇게 좀 우겨 들어가 보려고
음, 맞아, 맞아.
조금 무리한 목표를 잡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이렇게 좀 어떤 다른 것을 찾는 것 같은데, 근데 동일 계열이 마음 편해.
음, 음, 음,
나는 문과에서 이과로 왔지만 정말로 수강 신청할 때도 도대체 이 과목이 뭔지도 모르겠고.
음. 맞네. 이게 쉬운지 어려운지도 잘 가늠도 안 가고.
어,
맞아, 분명 그렇지. 나도 그랬으니까, 나도 그랬어.
맞아. 우리 알잖아.
비동일 계열이면 다 그래. 맞아.
전혀 다른 학과로 가게 되면은, 아, 뭐, 그래도 대학이 뭐, 교육이 내가 가서 부딪히면 되겠지. 그게 아니야. 비대면으로 또 이렇게
그렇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맞춘 이 비대면 <laughs> 인터뷰.
갑자기
성민이가 이제 제 꽤 오랫동안 알았던 친구이고, 이렇게 편입 준비를 같이 했었던 친구이고, 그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문과였다가, 이제 그 뭐냐, 이 이과로. 그러니까 얘가 뭐였지? 그 대진대, 너가 뭐였니?
법학과에 있었다가 뜬금없이 과기대 건설시스템공학과로.
어, 맞아. 대진 법학과. 맞아. 이게 어마어마한 도전이거든요. 왜냐면은 정말 뭐 이과가 문과보다는 합격률이 높다? 막 이러면서 이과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많긴 한데 문제는 붙었다 치더도 들어가서가 문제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예, 그래서 저는 항상 문과 분들한테도 정말 이과에 대한 정말 스스로의 어떤 확신과 자신감이 없다면은 굳이 하지 말아라.
그치.
어,
딱 예를 들면 진짜 청소 안 하고 막 열심히 놀다가 집에 들어와서 그 어질러져 있는 걸 딱 봤을 때 청소할 엄두도 안 나는 딱 그런 느낌이야.
음, 음.
어디서부터 건드려야 될지도 모르겠고 또 편입생이 보다 보니까 아는 사람도 없잖아, 그 학과에.
맞아. 맞아, 맞아. 아이고, 일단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제 인터뷰? 뭐 인터뷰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두 번째 출연이에요.
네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아,
<laughs> 나중에 진짜 코로나가 조금 더 잠잠해지면은 실제로 만나서 더 촬영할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네.
또 우리 그 이제 점점 더 중요한 시기에 우리가 질문과 답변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앞으로 지금 학원들도 다녀와 보니까 진짜 너무 살벌하더라고.
그치, 맞아. 음.
다 아크릴판으로 가려놓고.
어, 그러네.
그래서 다음 주부터 뭐 비대면 수업이다 하는데 또 진짜 열심히 하는 분들은 열심히 하는 것 같아.
음. 그치. 근데 어떻게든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열심히 하는데, 문제는 이제 그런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꼭 생기니까, 그게 좀 나도 걱정인 거지.
그치. 그치.
음,
그래서 또 많은 여러 궁금증을 우리 영상들, 채영이 영상을 보면서 궁금증이 분명히 넘쳐날 거거든.
음, 그치. 없을 수가 없어. 어.
그치. 그래서 많이 댓글이나 남겨주시면 나도 도움을 어떻게든 주려고 할 거고,
감사합니다.
또 재밌는 또 영상을 많이 업로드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영상을 마칠게요.
네.
네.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의 페니멘토 제주 꾼이었습니다.
짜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안녕.